안녕하세요, 프리패스 리쌤입니다. 오늘은 통신판매업 신고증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통신판매업 신고란 어, 인터넷으로 이제 결제 시스템을 이용하시고 통신으로 판매를 하겠다 라는 이런 분들이 꼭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신고를 하셔야지만 나라에서 세금을 매기니까 그렇게 하셔야 되겠죠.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기 전에 준비해 주셔야 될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이전에 제가 업로드 해드렸던 사업자 등록증을 준비해 주셔야 되고, 한 가지는 에스크로 확인증이라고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에스크로 확인증은 통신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와중에 안전한 서비스에 가입이 되어 있으신가, 이거를 확인하는 확인증인데, 그 방법은 어, 국민은행, 농협 이런 사이트에서 진행이 가능하신데, 다음에 제가 또 기회가 된다면 업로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사이트로 한번 가볼게요. 보통 민원을 신청하실 때는 민원 이십사 시라고 알고 있으신데, 통신판매 신고는 정부 이십사 시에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이제 증명서 신청하는 방법들이 많죠. 그리고 오른쪽 화살표를 한번 눌러보시면 여기에 통신판매업 신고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한번 들어가서 신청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신청하기를 한번 누르면 회원 신청하기, 비회원 신청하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귀찮게 가입은 안 해도 되니까 비회원 신청하기로 한번 해볼게요. 동의, 동의 하고 개인정보를 입력해주세요. 확인을 누르면 통신판매업 신고하는 신청서 작성이 나옵니다. 그리고 업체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이미 네이버 스토어팜을 하고 계시는 게 있다면 여기 그 상호명을 등록해 주시면 되세요. 또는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그 이름을 여기다가 적어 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대표자 정보를 작성해 주세요. 똑같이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도 꼭 작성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작성을 해주신 후 판매 정보를 선택해 주세요. 판매 정보는 인터넷으로 한번 클릭할게요. 본인의 홈페이지나 블로그가 있는 경우에는 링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오픈마켓일 경우에는 G마켓 옥션으로 입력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링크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호스트 서버 소재지라고 되어 있는데 해외인 경우는 소재지 시군청에 직접 방문을 하셔야 되고 오픈마켓을 통해 판매하실 경우는 작성하실 필요가 없으시고, 저는 똑같이 한번 입력해 볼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에 걸린 것 같아서. <laughs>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사업자 등록증과 에스크로 확인증을 여기다가 첨부를 해주시면 되세요. 첨부를 했다고 저는 할게요. 어, 보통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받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확장자명을 꼭 확인하셔서 제이피지 파일로 꼭 발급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완료가 된다면 신고증 수령기간, 이거는 여기다 기간 선택을 누르시고요. 주소를 입력하셨으니까 그에 맞는 주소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걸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사전동의, 민원 신청하기, 나의 민원 처리 결과에서 수령기간 및 주소 약도를 볼 수 있습니다. 확인. 한 번 더 인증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통신판매업 신고, 이제 기재하신 내용이 쭉 나오시고, 결제 처리, 민원 처리, 네, 여기 보시면 민원 접수번호, 민원 사무명, 처리 상태, 교부기간 이렇게 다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신청이 다 끝나신 거세요. 다 끝나신 거고, 어, 아마 본인 핸드폰 번호를 다 입력하셨을 거니까 핸드폰 번호로 처리 결과가 통보가 될 거니까 거기를 보시고 한번 수정을 하거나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제출 서류가 이상하다면 다시 한번 연락을 해서 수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락처는 이렇게 이쪽 부분에 나오죠. 그럼 통신 판매업은 되게 쉽죠? 되게 쉽고 거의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